버터는 실온에서 부드러운 상태로 준비를 해둡니다. 짠, 240g, 소금 6g, 이거는 설탕이랑 섞어 넣을게요. 계란 150g. 먼저 이 버터, 설탕, 달걀까지만 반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가 지금 전체 반죽 양을 쟀는데 672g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6분의 1, 112g씩 3개로 먼저 나눠줄 거예요. 그래서 그 3개가 녹차, 코코아, 딸기 반죽이 될 거고, 남은 반죽을 다 합치면 6분의 3 양이 되겠죠? 그거는 기본 반죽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112g씩 나누고 이게 남은 반죽인데 이걸로 기본 반죽을 먼저 만들어줄게요. 왜냐면 여기에는 이 주걱에 붙어있는 양까지 합쳐져야 돼서 기본 반죽에 밀가루를 넣고 반죽을 마무리를 해주겠습니다. 딸기가루는 반죽에 붉은색이 옅게 나거든요. 그래서 빨간 색소를 살짝 넣어줄게요. 먼저 이 기본 반죽을 3개로 나눠줄게요. 딸기 세트, 녹차 세트, 초코 세트 요거를 조금씩 띄어서 합친 다음에 나중에 전체를 감싸줄 반죽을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초코에서 50g을 뗐고 그다음에 초코 세트에 있는 기본 반죽에서 50g을 떼줍니다. 이 두 개를 섞어요. 이 섞은 반죽들은 잠깐 빼둘게요. 자, 여기에 자를 하나 넣고 얘를 일정한 길이로 밀어줘야 돼요. 일단 좀 펴줄게요.
지금 여기 폭이 8cm고요. 두께가 1cm 정도 이렇게 직사각형을 만들어줬습니다. 모든 반죽을 다 비슷한 사이즈로 만들어주면 돼요. 이제 이 반죽을 1cm 폭으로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표시를 하고 번갈아서 치면 되겠죠? 짠! 이렇게 해서 다시 냉동실에서 굳혀줍니다.